거기 사랑아 가지마. 우리가 널 믿고 살잖아. 오늘이 있기까지 너무나 사랑했던 우리잖아. 거기 인생아 가지마. 우리가 널 위해 살잖아. 모든 게 변하지만 인생은 꿈이 있어 빛나잖아. 누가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오늘 죽을 것처럼 살라 했지만 언젠가 모두 다 떠나가는 게 인생이라 사랑도 허무해. 괜찮아 괜찮아 울지마. 어차피 사랑은 외롭잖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거기 사랑아 가지마. 거기 거기 거기. 자, 거는 그냥 힘을 빼고 공기로만 거기. 기가 진성이 나오게. 거기 사랑아 가지마. 가지. 지가 한 박 반으로 가게 이렇게 가지마. 거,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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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아 가지마. 시작.
거기 사랑아 가지마.
우리가 널 믿고 살잖아.
널 믿고 살잖아.
한 거야?
살잖아.
하긴 한 거야? 거기 거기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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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있는 바이블이 좀 있어요. 거기 거기 사랑아 가지마. 거기 거기 기, 거기 사랑아 가지마 가지마. 시작.
거기 사랑아 가지마.
우리가 널 믿고 살잖아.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시라파 우리가 우리가 널 믿고 널 믿고 널 믿고 살잖아.
우리가 우리가 널 믿고 우리가 널 믿고 살잖아.
우리가 널 믿, 널, 널 믿고
널 믿고
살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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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박씩 가라고 내가 표시해놨어. 한 박 표시해놨어. 빨리 가면 돼. 우리가 널 믿고 살잖아.
우리가 널 믿고 살잖아.
그렇지. 와, 거기 갔어. 아. 거기까지 가보자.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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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리 어느 흘, 흘 어느 흘 어느 흐리 어느 흐리 어느 흐리 시작. 어느 흐리 시작. 있기까지
있기까지
너무나 사랑했던
너무나 사랑했던
너무나 사랑했던
너무나 사랑했던
우리 차 우리 차 우리 차 우리 차나
우리 차나
우리 차나.
우리 차.
자, 잔잔 만들죠. 우리 차나
우리 차나
우리 차나
우리 차나
아 우리 차나.
우리 차나.
우리, 우리 차, 우리 차 하나.
우리 차
거기까지. 거기 사랑아 가지마, 우리가 널 믿고 살잖아. 오늘이 있기까지 너무나 사랑했다 우리 차나. 이렇게 우리 차, 우리 차나. 자, 일 분단, 일 분단. 경민, 용준이, 경단이. 오늘이 있기까지 너무나 사랑했다 우리 차나, 우리 차, 우리 차한, 우리 차한, 차한, 아 올라와요. 우리 차하나, 우리 차하나, 우리 차하나. 그러니까 올라와서 내려가고 올라와서 내려가고. 우리 차한, 아하, 이렇게 우리 차하나, 오케이. 자, 이 분단. 자, 이 분단 가겠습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여기서 여기 함정이 있기, 여기는 한 방이니까 있기, 있기 끌어주고 있기까지, 있기, 기가 길어야 된다.
있기까지 바로 관계라. 있기까지 시작.
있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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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는 바로, 까지는 얼른 바로 붙여줘야 돼. 까지, 까지, 까지가 마음에 안 들면 저 오이나 그거를 당근 이렇게 해도 돼요. 어느 흐, 어느 흐, 어느 흐리, 어느 흐리, 리, 리. 어느 흐리, 어느 흐리 있기까지 너무나 사랑했던 우리 자나. 이렇게. 어느리. 어느 흐리 우리 자나. 어, 잘했어요. 자, 삼 분단. 자, 영일이, 바다, 정순이, 희준이, 너시.
거기 사랑아 가지마, 우리가 널 믿고 살잖아. 오늘이 있기까지 너무나 사랑했던 우리 자나.
우리 자항아,
우리 자나.
우리 자항, 우리 자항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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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자항아. 이렇게.
너무나
너무나 사랑했던 우리 자항아. 자, 다 같이. 그리고 넘어가세요. 그 같아요. 같아. 가사만 좀 틀리지. 자, 다 같이.
이 사랑아 가지마, 우리가 널 믿고 살잖아. 오늘이 있기까지 너무나 사랑했던 우리 자나.
거기 인생아 가지마, 우리가 널 위해 모든 게 그죠? 좀 올라가죠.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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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자, 질질 끌고 올라가고 질질 끌고 내려와야 돼. 모든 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게. 자, 뭐 여기서 여기서 끌고 와요. 여기서 모든 게 이렇게. 자, 끌고 올, 슬 끌고 올라가서 슬 끌고 내려야 돼. 노래를 이렇게 스무스하게, 스무디하게 해야 돼. 모든 게, 모든 게, 모든 게 변하지만. 시작.
모든 게 변하지만, 모든 게
변하지만 인생은 꿈이 있어 빛나잖아. 똑같잖아. 지금 가사만 틀리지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빛나잖아.
그죠? 저기 저기만 좀, 좀 올라갔었죠. 자, 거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빛나잖아. 두 번 나왔어. 오늘이 있기까지 너무나 사랑했던 우리잖아. 거기 인생아 살지마. 우리가 널 위해 살잖아. 모든 게 변하지만 인생은 꿈이 있어 빛나잖아. 빛나잖아. 시작.
빛나잖아.
그렇지. 빛나잖아. 아니, 끊어진 거 아니야. 계속 이어져야 돼. 빛나, 빛나자하, 빛나자하나하.
빛나잖아.
자, 끊어진 데가 없죠. 빛나자하나하.
빛나잖아.
꿈이 있어 빛나잖아. 누가 영원히, 누가 영원히. 자, 라솔 라솔 라라라라 하다가 시가 픽 올라가서 도 가죠. 누가 영원히 살 것처럼, 누가 누가 영원히 누가 영원히 살 것처럼, 누가 영원히 살 것처럼. 시작.
누가 영원히 살 것처럼,
누가 영원히 살 것처럼,
누가 영원히 살 것처럼.
아니 나는 나는 남자니까 힘드니까 이렇게 귀신 소리 난다 하지. 여자들은 귀신 소리 나면 안 되지. 여자들은 소리가 제 키로 해야지. 내 나 따라해서 귀신 소리 내고 있어. 누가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시작.
누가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오늘 죽을 오늘 죽을 것처럼 오늘 죽을
것처럼 살라 했지, 했지만 오늘 죽을 것처럼
오늘 죽을 것 오늘 죽을 것처럼 살라 했지만
오늘 죽을 것처럼 살라 했지만
만
마
언젠가 모두가 떠나가는 게
언젠가 모두가 떠나가는
친구한테 물어봐. 아야 너 제대로 하고 있냐 해봐.
모두가
아야 친구한테 물어봐. 아야 지금 그 음악 시간이라 하냐 해봐. 아 국어 시간 아니라 하냐. 읽지 말아라. 자, 거기, 거기 한번 가봅시다. 자. 인생은 꿈이 있어 빛나잖아. 누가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오늘 죽을 것처럼 살라 했지만 언젠가 모두가 떠나가는 게 인생이라. 사랑도 허무해. 괜찮아 괜찮아 울지마. 어차피 사랑은 외롭잖아. 안, 안, 안 어려워요. 그, 그 부분, 그 부분.